현준과 유진은 이 년 동안 뜨겁게 사랑했다. 그리고 오늘 드디어 결혼식 날. 하객들이 가득 찬 예식장, 사회자가 마이크를 들고 외쳤다.
신부님 입장.
그런데 신부가 나오지 않았다. 장내가 술렁였다. 어? 신부 어디 갔어? 신부 대기실은 텅 비어 있었다. 그리고 그 순간 현준의 핸드폰이 울렸다.
현준아, 미안해. 나 결혼 못해. 제발 나 찾지 마.
신부는 그렇게 연락을 끊어버렸다. 하객들은 충격에 빠졌고 현준의 얼굴은 굳어졌다. 하지만 잠시 후 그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.
드디어 시작이군.
몇 시간 후 유진이 한 호텔에 바람남과 함께 있는 사진이 단톡방에 전송되었다. 그녀가 입고 있던 웨딩드레스 그대로. 신랑은 이미 알고 있었다. 그녀의 양다리 그리고 결혼식 날의 계획까지도. 지인들의 카톡이 울려댔다. 잠시 후 유진에게 걸려온 전화. 유진은 겁에 질려 전화를 받았다.
너 네가 이걸 퍼뜨린 거야?
그런데 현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.
내가 바람 피우고 있다는 거, 결혼식 당일에 도망칠 거라는 거 전부 알고 있었어. 근데 내가 그걸 결혼식장에서 하게 만들고 싶었거든.
뭐?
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. 그녀의 양다리 그리고 결혼식 날의 계획까지도. 유진의 손에서 핸드폰이 덜덜 떨렸다. 현준은 웃었다.
넌 결혼식장에 나타나지 않음으로써 스스로 내 죄를 세상에 공개한 거야. 모든 하객들이 너를 기다렸고 모든 사람들이 내가 사라진 걸 지켜봤어. 그리고 내 바람 현장은 이미 너를 아는 사람들에게 퍼졌지. 그럼 난 어떻게 되겠어? 버림받은 불쌍한 신랑이 되겠지. 그리고 넌 온 세상에서 가장 나쁜 여자가 됐고.
현준은 마지막 한마디를 남겼다.
이혼 소송이 아니라 사기죄로 고소할 거야.
전화가 끊겼고 유진은 비명을 지르며 핸드폰을 바닥에 던졌다.